성지순례 팔 일차 바티칸 박물관에 왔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바티칸 박물관 관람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걸하려 다닌 분도 있네요. 티켓을 구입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이드가 미리 구입해서 들어가는데 어려움 없이 입장했습니다. 성베드로 대성당 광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성베드로 대성당에 들어가기 위해 가이드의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대성당의 이름은 베드로의 무덤 위에 세워졌다고 하여 성베드로 대성당이라 하였다. 대성당은 기독교 성인 베드로를 기리기 위해 건립된 대성당으로 기원 후 삼백이십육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성 베드로의 무덤 위에 세워진 대성당은 교황 실베스터 일 세에 의해 축성되었다. 이 대성당은 기독교의 중요한 사원으로서 바티칸 궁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대성당은 영국 출신 건축가인 도나톨로 브람테에 의해 건축되었으며 현재의 성당은 교황 율리오 이 세의 명에 의해 천오백육 년 사월 십팔 일 공사가 시작되었으며 천육백이십육 년 십일월 십팔 일 교황 우르바노 팔 세 때 준공되어 축성식을 올리게 되었다. 베드로 대성당은 그 화려한 외관과 내부 장식물로 유명 예술가들의 창조적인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베드로 대성당은 로마 카톨릭 교회의 중심지로서 교황의 권위와 신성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건립 당시에는 로마 교황이 궁전에 거주하며 교황의 예배와 성례가 치러졌습니다. 베드로 대성당 정면 벽에 오 미터 규모의 예수 십이 제자 조각상은 순교와 관련된 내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라오콘과 아들들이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을 조각하였는데 라오콘의 얼굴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다.
바티칸 박물관에는 십육 세기 교황 율리우스 이 세에 의해 각종 미술품과 유적들이 이곳에 수집되어 있다. 벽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성인들의 이야기와 교회의 역사적 사건과 종교적 교훈과 가르침을 전달하고 있다. 성 베드로 대성당 중앙제대 피에타상 미켈란젤로 작품으로 성모 마리아가 십자가에서 쓰러진 예수 그리스도를 안고 있는 모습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 성모 마리아는 슬픔에 잠겨 두터운 신앙심이 표현된 성스러운 모습이다. 천정돔은 교회의 전체적인 힘과 영광을 상징한다. 돔은 하늘과 땅 사이의 연결고리로 해석되며 하나님과 인간과의 소통의 상징이다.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미사를 드리는 중입니다. 솔방울 장식 때문에 붙여진 솔의 정원이다. 청동으로 만들어진 솔방울 사 미터 높이 크기로 판테온 근처에 있던 분수를 옮겨온 것이다. 구리로 만든 지구본은 천구백육십 년 로마 올림픽을 기념해 만든 지구본이며 황폐해진 지구를 형상화한 것이다. 베드로 대성당 광장 양면 네 줄로 늘어선 대리석 기둥 위에는 백사십 명의 성인들이 조각되어 있으며 기독교의 신앙과 예술적인 표현을 하고 있다. 이 문은 성문으로 매 이십오 년마다 성년을 기념하여 개방된다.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자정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성문을 열고 이천 년 희년의 개막을 선포했다. 성 베드로 대성당 광장에서 단체 사진.